자, 성경 말씀 찾아볼게요. 성경책 꺼내주세요. 출애굽기 십육 장이에요. 출애굽기 십육 장. 온라인 친구들도 성경책 꺼내서 말씀 찾아주세요. 십육 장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 읽을 거예요. 찾기 어려운 친구들 선생님께 도움 요청하세요. 선생님 도와주세요. 찾았어? 십 절에 손가락. 지금 성경책 찾는 시간이에요. 말씀 찾는 시간이에요. 자, 잘했어요. 십 절에 손가락 짚어요. 십 절에 손가락. 자, 다 찾은 것 같아요. 자, 다 같이 읽어볼게요. 자, 출애굽기 십육 장 십 절부터 시작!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매 그들이 광야를 바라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구름 속에 나타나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함을 들었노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해 질 때에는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부르리니 내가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인 줄 알리라 하라 하시니라. 출애굽기 십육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늘에서 어떤 양식이 내려왔을까요? 자, 치, 치킨? 어, 비슷한데? <laughs> 비슷해요. 하나님이 치킨도 내려주셔. 오케이. 자, 볼게요. 자, 이거 여기 어딘 것 같아요? 사막? 사막이랑은 조금 다른 것 같은데? 요게 그 그렇게 얘기하던 그 우리 출애굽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걸었던 광야예요. 사막이랑은 달라요. 이렇게 사진처럼 텅텅 비고 엄청나게 넓어서 끝이 안 보이는 이런 곳을, 밤에는 엄청 춥고 낮에는 엄청 더운 그런 곳을 광야라고 해요. 사막이랑은 달라요. 여기는 초원지대예요. 건조한 초원지대라고 하거든요. 자, 이곳에는 물이 없기 때문에 사람이 살기가 정말 어려운 곳이에요. 오늘 말씀 이 십육 장의 출애굽기 십육 장 시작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광야를 한 달 동안이나 걸었다고 해요.
자, 한참을 걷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가지고 <laughs> 나왔던 음식이 다 떨어졌어요. 애굽에서 나올 때 갖고 왔던 음식이 다 떨어졌어요. 어떻게 했을까요? 또 시작됐어요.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경 말씀을 전도사님 조금 쉽게 얘기를 해보면 막 원망을 하는데, 아이고 우리가 애굽에서 고기도 꺽 떡도 마음껏 먹다가 늙어 죽었으면 좋았을 텐데 모세와 아론은 왜 우리를 이런 곳으로 데리고 와가지고 고생을 시키는지, 아이고 정말 배고파 죽겠다, 이렇게 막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이스라엘의 원망을 다 듣고 계셨어요. 그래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려주겠다. 그리고 백성들이 내 말을 잘 따르는지도 시험해 볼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는, 그래서 이스라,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원망하는 소리를 들으셨어요. 저녁에는 고기를 주시고 아침에는 떡을 주셔서 여러분들을 배부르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애굽 땅에서 구해주신 것을 기억하세요 하고 백성들에게 전한 거예요. 저녁이 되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장막을 친 곳에 메추라기라는 새가 몰려왔어요. 아까 친구들 치킨이라 그랬죠? 새가 몰려왔어요. 네, 메추라기라는 새가 몰려왔고요. 그리고 다음날 아침에는 일어나서 밖에 나가보니까 땅에 하얗고 조그만 알갱이들, 그리고 되게 먹어보니까 달, 달짝지근하고 이렇게 과자 같은 그런 하얀 게 알갱이들이 이렇게 모였어요. 친구들 이거 이름이 뭔지 알아요? 이거 이름 설, 설탕? <laughs> 자, 이게 이것이 하나님이 내려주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려주신 양식이었거든요. 맞아요. 이게 만나예요. 이거 이 만나가 무슨 뜻인지 알아요? 어, 이거 <laughs> 아는 사람이 있어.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맞아요, 맞아요. 이것이 무엇이냐라는 뜻으로 이걸 만나라고 부르기 시작했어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만나를 내려주시면서 두 가지 규칙을 말씀해 주셨어요. 첫 번째는 그날 먹을 만큼만 거두고 만나를 모아서 남기지 마라. 다음 날까지 절대 남기지 마라. 그게 첫 번째 규칙이고요. 두 번째, 여섯째 날에는 다음 날 먹을 것을 미리 거둬서 일곱째 날에는 거두러 나가지 말아라. 그 두 가지 규칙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어, 맞아요. 안 지켰어요. 어, 잘, 잘, 어, 대답 너무 좋아요. 자, 먼저 만나를 다음 날까지 남겨놓은 사람이 있었거든요. 그랬더니 썩어서 냄새가 나고 막 벌레가 생겼다고 그래요. 하루 만에.
자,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여섯째 날에 남겨둔 만나는 멀쩡했어요. 또 어떤 사람은 일곱째 날에 만나를 거두러 <laughs> 밖에 나가봤어요. 그랬더니 땅에 아무것도 없었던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신 것을 꼭 다 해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때 지켰어요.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계속 지켜보시고 또 어떤 게 필요할까 이렇게 채워주셨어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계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들에게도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시거든요. 그래서 필요한 것들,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는 분이에요. 그런 분이 누가 있을까요? 또 아, 내가 생각한 대답이 아닌데? 오늘, 오늘 무슨 주일이에요? 아, 그렇죠. 우리 부모님은 항상 우리한테 관심을 가지고 계시고 우리가 필요한 걸 알아요. 그리고 우리가 아주 어려서 말도 못할 때는 울음소리만 들어도 얘가 어디가 아픈가? 또는 배가 고픈가? 기저귀를 갈아줘야 되나? 를 아신다고 해요. 오늘 말씀에서 볼 수 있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관계가 약간 이런 모습인 것 같지 않나요? 우리는 하나님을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이라고 불러요. 그 이유는 우리가 부모님의 자녀이기도 하지만 먼저 하나님의 자녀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먹는 음식 말고도 다른 양식이 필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생명의 양식, 영혼의 양식을 주셨어요. 우리 영혼을 가득 채워주는 생명의 떡이거든요. 이분이 누구실까요? 생명의 떡. 맞아요. 이제 대답이 잘 나왔어요. 생명의 떡 예수님이에요. 요거는 <laughs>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이에요. 나는 생명의 떡이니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내려주신 생명의 떡, 우리 영혼을 채워주는 양식이에요. 그런데 이 떡을 먹고 자라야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으로 우리 영혼과 믿음이 자랄 수 있거든요. 어, 그거를 전도사님이 또 설명을 하려고 해요. 우리가 이 땅에서 음식을 먹고 쑥쑥 키가 자라는 것처럼 우리 영혼도 믿음도 자라서 어른이 돼야 우리가 든든한 천국의 시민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자, 이 양식을 어떻게 먹냐? 예수님을 먹으면 안 되겠죠. 말씀을 통해서 먹으면 돼요. 이 말씀을 잘 듣고 또 읽어, 읽기도 하고 필사 미션도 우리 열심히 하죠. 그리고 키, 큐티도 열심히 하고요. chant도 열심히 외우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예수님에 대해 배우는 거예요. 그러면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 영혼이 생명의 떡을 먹는 거예요. 이번 한 주 동안에 우리 시온둥이들과 선생님들은요, 부모님이나 또 친구들에게도 이렇게 생명의 떡을 같이 먹자고, 또 같이 큐티도 하고 예배도 드리러 가자고 꼭 얘기, 얘기해봤으면 좋겠어요. <laughs> 꼭 해보세요. 괜찮아요. 항상 이렇게 말씀을 사모하는 우리 유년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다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자, 다 같이 기도해 볼게요. 자, 무릎은, 두 손은, 두 눈은. 잘했어요. 자, 하나님 아버지부터 준비. 기도 준비 다 됐어요? 네, 자, 기도할게요. 시작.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부모님을 통해 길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영혼의 양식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더 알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찬양할게요.